자, 오늘의 림버스컴퍼니 공지 날이면 날마다 오는 예, 그 간만이죠. 네, 제가 최근에 좀 컨디션 이슈로 한 이 주 정도 쉬었어가지고 그 공지로 이제 오는 건 또 간만일 것 같네요. 저 워프특급 살인사건 이제 나오는 거 이제 저거 보고 공지랑 그리고 이제 저번에 공식 방송 있었죠, 로드맵? 예, 로드맵도 한번 보면서 시작을 합시다. 예. 그럼 로드맵을 먼저 보면서 시작을 할까요? 저번 달에 무려 공식 방송으로 나왔었는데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이제 프로젝트 그 좀 길어가지고 방송에서 같이 보기 힘들고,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라이브, 어, 프로젝트문 오피셜 라이브 탭에 이제 한 시간 십삼 분짜리가 있어요. 이 앞부분은 뭐 그 좀 이슈 때문에 저긴 한데, 음, 여기서 이제 자세한 내용과 그리고 슈냐장을 볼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우리 게임은 디렉터가 버티버임. 자, 그래서 이번에 팔월 팔일 워크, 워프특급 살인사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음, 여러분들 마왕 히스클리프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마이스는 나옴? 음, 아무튼 마왕 히스 나오고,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따로 뭐 이것만 패치하는 게 아니고 마왕 히스 아니면 발푸르기스쯤에 이게 나온다고 해요. 그 유리창 개선은. 그리고 이제 발푸르기스가 이제 이번 시즌 때는 발푸르기스가 두 번 나오는 거지. 그래서 제비아치 나오고 쯔바이 나오고, 제비아치가 로지아라 그랬냐? 이게 아마 그 또 여기, 여기까지는 누구, 누가 받을지 좀 정해졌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내 기억상으로. 근데 지금 정확히 누구한테 주는지는 까먹었어. 그리고 이제 꿈이 끝나느니 이제 다음 시즌이 나옵니다. 그래서 로드맵은 그렇다. 이제 로드맵은 이제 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네, 어, 팔월 팔일 업데이트가 됩니다. 그리고 멀티크랙 사무소 대표 파우스트, 차원 찢개 오티스, 그리고 홍루. 자, 일단 뭐 멀티크랙 사무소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성능을 보겠죠. 뭐 아무튼 홍루는 보자. 차원 찢개 홍루, 낮은 홍루, 소다 홍루, 유로지비, 디에이치협회, 키기사, 콩콩, 콩콩이빠. 자, 홍루도 꽤 괜찮은 인격들이 많죠. 어, W사 이 등급 정리용, 이성부터 보면 W사 이 등급, 이 등급 정리용 괜찮고, 남부 리그협회, 에, 아직 그, 아직 그 내가 그 화상덱을 다 안 모았다 그러면 간섭미를 무조건 써야 되니까 그 화상덱을 쓰려면 이게 필요할 가능성이 높아요. 흑운의 와카슈 홍루는 이제 조금 철 지났죠. 이제는. 음, 이제라고 하기에는 철 지난 지 꽤 되긴 했는데 아마 스토리 초반부라면은 충분히 쓸만할 겁니다. 그래서 뭐 이성도 이제 좀 뽑을 만한 게 있고요. 음, 콩루 무난하고 그냥 어, 나쁘진, 나빼든데 하필 그 다른 홍루들이 너무 좋다. 유로지비 홍루, 유로지비 홍루가 이제 진동됐을 거면 거의 필수급 중 하나지. 나준으로 홍루랑 같이 해가지고. 디에이치 사건 홍루, 얘도 음, 그러니까 얘는 굳이 침잠일 필요가 없어요. 뭐 침잠 덱에 넣으면 좋겠다마는 어, 그냥 어디 들어가도 괜찮은 녀석이고, K사 홍루가 이제 내가 내가 좀 실력이 딸립니다, 아니면은 성장이 좀 부족합니다 이러면은 K홍루는 좀 노려볼만해요. 왜냐면은 쟤는 성장이 어지간히 뭐 일 레벨로 던져주는 거 아니면은 그냥 어지간히 안 죽어요. <laughs> K사가 죽는다? 그러면은 게임이 잘못된 겁니다. <laughs> 음, 그래서 이제 홍루는 뽑을 만한, 그 충분히 노려볼 만하다. 여기 걸 다 뽑았거나 아니면은 이번에 봤을 때 이게 요 두 개가 좀 별로일 것 같다 싶으면은 홍루 쪽으로 돌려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흐트러진 궁, 아 그래, 이거는 필요했어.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긴 하거든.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잘 보여줘도 흐트선 넘어갔는데 상대 안 흐트러지면 이거 보나 마나 아니냐 이 얘기를 하려고 했어요. <laughs> 그렇잖아. 아무리 가시성 좋으면 뭐해. 지금, 지금 방식이면은 흐트러짐 선 분명 아래로 내려놨는데 상대 안 흐트러지고 막 그럴 때 있잖아. 그래서 사실상 이것만으로는, 이것만으로는 의미가 없어요, 사실상. 근데 이게 중요하지. 음, 이게 있으면은 좀 더 계산하기 편하고, 특히 예전, 예전 그 뭐야, 아니 분명 흐트선 뒤로 넘겼는데 왜 안 흐트러져라는 불쾌감은 여기서는 사라질 수 있어가지고 이거는 좋아요. 어. 대, 상, 상세 정보창에서 대상의 특성 키워드가 표, 표기. 그 쥐싱 뭐 그 기계융화 생물체 뭐 그런 거 말하는 건가? 그런 거 표시해주는 것 같은데? 응. 어, 호수 존재, 인어, 뭐 아군 같은 경우에 이제 소송이겠지. 응, 그런 키워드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좋긴, 이것도 좋은 패치죠. 그리고 개선사, 이거는 좀 기억해둬야 되지 않을까? 직접적으로 얻어 맞아야지 흐트러진다, 응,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이거는 중요할 것 같고, 나머지는 텍스트 오류, 텍스트 오류, 뭐, 뭐, 저거 뭐야, 개선, 그냥 효과 관련해서 개선이어가지고 이거 말고 다른 건 무시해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좀 중요하겠네요. 그러니까 이제는 좀 그냥 극단적, 그냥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조금 쉽게 설명하면은 얻어맞는 거 아니면 안 흐트러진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워프 특급 살인시간, 살인시간. 또한 엘씨비 소속 전원은 일등석을 통해 이동할 예정입니다. 단테, 이런 단테 박사 일어나야 합니다. 박사, 상정외의 상황입니다. 박사, 저기 죽질 않습니다. 박사.
여긴 멀티크랙 사무소는 의체 해결사만 모집해. 의체를 가진 놈들은 전투에서 겁을 먹지 않는다나 뭐라나. 뭐 그러다 뒤지는 놈들도 꽤 있어. 다쳐도 아프질 않으니 몸에 무슨 이상이 생겼는지도 모르다가 어느 순간 뒤져 있는 거지. 야, 설마 벌써 죽었냐?
눈을 떼지 마. 한순간이라도 놓친다면 영원히 방황할 테니.
크.
보이지 않는 내 길을.
모델 사십 와이 삼 충전.
야, 근데
모델
보면은 인간 조각 잘리는 거, 인간 조각 잘리는 거 보면은 역시 좀 그 업, 그 뭐야, 좀 차원 찢개 관련 애들이 좀 그 고어틱한 게 좀 더 강하긴 해, 그치? 어, 다 조각조각 나는 거 보면.
모델 사십 와이 삼 충전. 전투 준비 완료. 의뢰 목표를 처리했습니다. 이번 원정 의뢰도 철저히 준비한 보람이 있군요.
야, 그래서 파우스트 목소리 지금이 맞지? 분명 저음이었다 고음이었다 저음이었다 고음이었다 계속 바뀌는 것 같긴 해. <laughs> 어, 저번에 어, 파우스트 목소리 지금 좀 정상화 시키겠다고 했으니까 이번 게 맞겠지? 헷갈려, 솔직히 말해서.
계획보다 더 일찍 의뢰를 완수했네요. 저와 파우스트의 뛰어난 능력 덕분이지만 여러분의 노력도 나쁘지 않았어요. 뛰어난 능력 덕분이지만 여러분의 노력도 나쁘지 않았어요.
제대로 살인 분별할 수 없는 이성이 존재하지 않는 것 같소. 대기 해체 떠있는 거 보면은, 이번에 이제 대기 해제 떠있는 거 보면 이번에는 연속 전투 차용하죠, 그렇죠? 워프 특급 살인사건 빠밤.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봤고요. 보자. 예, 팔월 팔일 신규 콘텐츠 워프 특급 살인시간 살인시간. 그래서 이제 어, 이벤트 기간은 한 달. 음, 구월 오일까지면 사실상 한 달이지, 그치? 네, 워프 특급 살인사건 이벤트 페이지가 등장하고요. 일반 승객 복구팩? <laughs> 아씨, 이건 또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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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벤트 재화 이름 존나 골 때리네 진짜. <laughs> 보상 교환에서 획득한 이벤트 재화를 지불하여 다양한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벤트 진행은 이제 일반 승객 복구팩을 얻을 수 있고, 야 그러면은 야 큰 복구팩은 이름 뭐라고 지었을지 나 궁금한데? 특별 승객 복구팩인가? 이벤트 마지막 전투에는 엔케팔린 모듈을 사용합니다. 해당 스테이, 에, 해당 스테이지 소모한 엔케팔린 대비 이벤트 재화 획득량이 높아 다른 스테이지보다 일반 승객 복구팩을 효율적으로 모을 수 있습니다. 이거 아마 그 우미다 때였나? 우미다 때 그 거던 말고 그냥 스테이지 도는 거 있었잖아요. 그때 그때로 또 뺏기 그 바뀐 거 같지? 그치?
복구팩.
그리고 거던에서 네, 후원 감사합니다. 거던에서 이제 저거 어, 시사시대처럼 이제 거던에서 워프특급 팩이 등장한다. 마지막에 이제 워프특급을 고르면은 더 많이 나오니까 어 그냥 거던을 돌아라. 어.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보자. 음, 해결사 승객 복구팩이구나. 음. <laughs> 아, 올, 올가 승객 복구팩을 얻으면은 이게 일반 승객 복구팩 이십 개로 전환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사실상 그 이벤트 방식이 지금까지랑 거의 동일하다 보면 돼요. 어. 그리고 백이십 퍼센트까지 적용되고, 멀티크랙 애들이, 아, 멀티크랙 애들이 어느, 어느 저거 뭐야. 그러면은 파열인가? 아니 잠깐만, 파열 차원 찍기가 파열 쪽이지? 그래서 파열이려나 싶기도 하고 한번 봐야겠네요. 이벤트 보상은 뭐 이렇다. 그래서 이벤트 보상은 사실상 음 그럼 나머지는 이제 거의 동일하다 보면 됩니다. 지금까지 워프특급 살인사건이랑 동일하죠. 그래서 뭐 그냥 거던 돌거나 워프특급 살인사건 뒤에 그, 그 뭐야 뺑이 스테이지 돌아가지고 이제 제 자원을 모은다. 그래서 이걸 뭐 가, 그 교환을 한다. 딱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까요? 어? W사도 증가한다고? W사가 아니고 차원찢기 오티스야 이건. W사가 아니고. 아 뭐야? 아 W사 애들도 W사 애들을 넣어도 되네? 음, 이십 퍼센트 증가네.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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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그러면은 잠깐만, 획득량 합계는, 합계는 최대 백이십 퍼센트까지니까 그냥 W사 파티 넣으면은 백이십 퍼센트 아닌가? 거기에 차원 찍기까지 있으면 그냥 처음 얘네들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W, W사 파티로 밀어도 괜찮긴 하겠네요. 음, W사만, W사 파티만 이제 모아도 이제 획득량이 백육십 퍼센트일 텐데 차원 찍기까지 합하면은 백사십에서, 아, 백이십에서 백사십, 백육십일 테니까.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어, 잠깐만, W사가 어, 일곱 명이지? 아, 일곱 명이구나, 참. 어, 백팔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있네? 뭐, 물론 백이십 퍼센트까지 떨어지겠는데, 그러면은 굳이 W사 풀 파티가 아니어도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어느 정도 골라만 가도, 어, 굳이 이벤트 캐릭터 없어도 이제 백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겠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저렇게 되고 보상을 먹으면 된다. 자, 그러면은 볼까요? 자, 어느 키워드야? 히스클리프, 멀티크랙, 사무소 해결사 히스클리프. 충전 횟수를 일정 소모하여 코인 위력 증가. 충전 횟수가 일정 수치 이상이, 일정 수치 이상, 일정 수치 미만이면은, 어, 아, 그러니까 그거네. 얘는 그거네. 그, 저거 료슈 차마공절 비슷한 느낌이네. 충전 횟수 소모해서 코인 위력 증가. 음, 잠깐만. 자신의 충전 횟수 증가, 자신의 충전 횟수 증가, 그리고 이제 충전 횟수 소모했으면 방렙 감소, 방렙 감소, 체력 회복 감소 부여. 체력 회복 감소 부여는 뭐야? 이번 적들, 이번 적들 피 회복 기믹이 있다는 거네요. 아, 그러니까 뭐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게 아니고 갑자기 이게 나온다는 거는 이번에 적이 회복하는 기믹을 가지고 있다 라고 보이거든? 자신의 충전만큼 광전 부여. 광전은 보자. 피 역시 공격자의 충전 횟수가 수치만큼 증가. 공격자의 충전 횟수가 일정 수치 이하면 충전 횟수 추가로 듬. 충전 횟수 수치만큼 증가. 그러니까 상대한테 광전 부여해놓고 개 때리, 개 때리면 이제 충전이 찬다는 건데, 턴 종료 시 효과 소멸. 얘는 충전을 어디서 얻냐? 지금 충전 횟수가 여기서 증가하고 나머지는 충전, 충전 수-, 일정 수치당 코인력 증가. 얘는 충전 소모를 안 하네. 충전 횟수 증가. 충전 일정 수치만큼의 자신의 충전 횟수 증가. 충전만큼 광전 부여. 충전 일, 뭐야, 충전 위력. 그냥 충전 증가 있나? 전투 중 누적으로 자신의 충전 횟수 일정 수치를 소모할 때마다 충전, 음, 패시브 있네요. 충전 일정 수치 이상이면 신속, 합의력 증가. 편성 순서가 일 번인 아군의 충전 횟수 최대치 일정 수치 증가. 음, 충전이 이십까지였나 일텐데 충전 횟수가 뭐 한 이십오까지 올라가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겠네요. 정작 히스클리프는 광전으로 충전을 못하긴 하네. 충전은 위력이 없었는데 오티스 이후로 충전 위력 관련해서 기믹들이 좀 생겼죠. 오티스가 충전 위력이 있으면은 뭐 또 한다 있었는데, 충전 위력이 있는 만큼 뭐 데미지 증가였냐? 충전 사용하는 그 저거에? 뭐 그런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정확히 오티스 때 내가 좀 오티스 때 그 휴식기여가지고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난다? 안 난다? 아무튼 그래서 어 지금 충전 위력 관련해서도 조금 그 기믹이 있어요. 있기는. 아, 얘는 W덱보다는 장미 로자랑 좀 어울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W사 애들은 충전이 생각보다 개널널해. 이제 그 뭐 W 메르소는 논외로 할게요. 사동기화 기준으로, 사동기화 기준으로 W 애들은 오히려 충전이 개 널, 널널하거든? 그래가지고 얘는 이 광전이 이제 W 메르소 좋고, 어, W 메르소라는 상성이 좋아요. 그리고 로자, 로자도 이제 충전 써가지고 뭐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그런 애들이랑 오히려 좋을 것 같아요. W사보다는. 자, 그리고 이제 파우스트. 충전 횟수를 일정 수치 소모하여 코인력 증가, 자신의 충전 횟수 증가. 충전 횟수가 일정 수치, 또 이거 뭐 그 뭐야 위력 증가 메커니즘은 거의 비슷하지. 예. 자신 이 스킬을 포함한 공명이 일정 수치 이상. 갑자기 공명이 뜬다고 여기서? 야, 질투 타격이면은 갑자기 중지돈키? <laughs> 보유한 충전 횟수를 전부 소모한 이 스킬로 소모한 횟수당 피해량 증가. 아니 갑자기, 야 갑자기 공명 수치가 좀 넘어가면은 급발진해서 충전 다 쓴다고? 어, 충전 일정 수치당 코인력 증가. 얘는 그래도 충전 일정, 아, 충전을 이제 저거 뭐야, 얘도 장, 잠깐만, 그러면은 아이 개헷갈리네 진짜. 얘네 이거 두 개는 충전 횟수, 얘는 충전 위력이니까 이씨. 아, <laughs> 얘는 또 장기전을 무조건 바라볼 수밖에 없다는 거네. 그 삼스가 강해지려면은 얘네들은. 아무튼 뭐 근데 삼스가 사 코인인 것 자체는 뭐 그 좀 호감이긴 한데, 어 일단 충전 일정 수치만큼 충전 횟수 증가, 충전 일정 수치만큼 충전 횟수 증가, 충전이 일정 수치 이상이면 충전당 피해량 증가. 다음 턴에 질투 취약 부여. 야 잠깐만, 다음 턴에 이거 질투 취약 부여하면서 이제 질투 타격 취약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거 뭐 데미지 때리고 이러면 좀 어 맛깔나긴 하겠네요. 충전 일정 수치, 수치 이상이면 추가 부여. 어, 자신의 충전 횟수 증가. 이건 뭐 디펜스 디펜스는 뭐 똑같고, 그렇지? 어, 보자. 전투 중 누적으로 자신의 충전 횟수 일정 수치를 소모할 때마다 충전 얻음. 이거는 잠깐만, 똑같은 건가? 충전이 일정 수치 이상이면 피해량이 증가. 대상의 체력이 일정 수치 미만이면 피해량이 증가. 적을 처치하면은 충전 횟수가 가장 적은 아군 두 명의 충전, 충전 횟수 증가. 음, 그러니까 얘도 패시브가 보유라고 가정하면은 얘는 그 뭐야, 얘는 그 장기전으로 가면 갈수록 데미지를 많이 넣을 수 있겠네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뭐 저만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충전 횟수, 충전 위력이 아니라 그냥 충전으로 박아놓고 이러니까 좀 헷갈리긴 해. 지금 횟수냐 충전이 그냥 충전 횟수냐 그냥 충전이냐 조금 헷갈리긴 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서포트 패시브는 충전 횟수가 가장 낮은 아군 한 명이 적처치 충전 횟수 증가인데, 이거는 잘 모르겠다. 어, 이거는 뭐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닐 텐데, 충전 횟수가 가장 낮은 아군이 적을 어, 저격해서 처치를 해야 돼가지고 충, 조금 쓸모가 없을 것 같긴 하네요, 저거는. 어, 얘는 이제 좀 뭐 경우에 따라서 쓸모 있을 수 있겠는데, 나 오히려 히스클리프 서포트 패시브가 좀 더 괜찮아 보인다는 생각이 들어요.
얘는 이제 적처치시 충전 횟수 증가하니까 이 적처치시라는 건 이제 노리고 쓰기가 어 일반 전투에서는 좀 힘들기도 하고, 그치? 어 질투취약 그 뭐야 쌍공절 전에 질투취약 넣고, 아니면은 그거 있잖아, 얘 속도가 빠르다고 가정하면은 이거 이제 이걸로 질투취약 부여한 다음에 그 다음 턴에 저주못으로, 저주못이 질투취약이 붙어있지 않았냐? 뭐 질투취약 극대화시킨 다음에 쌍공절 날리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좀 뭐 쓸 방법은 있긴 한데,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지금 눈에 당장 눈에 보이는 걸로는 뭔 생각이 드냐면은 장기전 캐릭터다 보니까 어 이제는 이제 장기전 캐릭터가 조금 뭐 슬슬 필요해지는 시기인 건 맞아요. 어 근데 이제 장기전 캐릭터다 보니까 좀 어 쓰는 게 제한적일 가능성도 있다. 가, 그냥 확, 확실한 건 아니에요. 어, 확실한 건 아닌데, 이 보면 이제 충전 위력이 어 일단 충전을 그 얼마 소모해야지 충전 얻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뭐야 충전을 얻고 충전을 소모해서 충전을 올리는데 또 일정 수치당이니까 한 사이클 만에 이게 완성되진 않을 거고, 내가 봤을 때 한 두, 두 사이클, 세 사이클 정도는 갔을 때 완성이 돼야 이제 좀 이런 느낌이 있을 거 아니야. 한 사이클 만에 완성되면 그냥 충전 일정 수치당이 아니고 그냥 어 일정 수치당이 아니고 충전이 얼마 있으면 코인 위력 증가 이런 식으로 적었겠지. 예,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장기전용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어, 장기전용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사실 물론 이 게임이 구십구 퍼센트가 거던이어서 그런 거긴 해. <laughs> 이 게임이 거던이 구십구 퍼센트여서 좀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아무튼 그래서 거던에서는 이거 쓸 시간에 이미 적이 다 죽어있다 보니까 어, 거울철에서는 쓸만할 수 있어요. 거울철에선. 거울철은 지금, 아 근데 거울철도 잘 모르겠어. 지금 지금 거울철, 야, 이게 두 번째 일곱 턴, 아, 그 두 번째 역 일곱 턴 걸렸고, 세 번째 턴 여섯, 세 번째 역 여섯 턴이고, 네 번째 턴 역 세 턴이면은, 첫 번째 역이 십육 턴이면은 첫 번째 역에서는 이거 충분히 빌드업 할 시간이 있거든? 근데 두 번째 역부터는 일곱 턴, 여섯 턴, 세 턴, 그 지금, 어, 삼십이 턴이 올라왔대요. 어, 그래서 그거 기준으로 말하는 거예요. 뭐, 물론 모든 사람이 삼십이 턴 할 순 없어요. 결국 초반부터 찍어 누른 애들이 빨리, 그, 많이 들어가면 빨리 끌릴 수 있는 시점, 그, 컨텐츠에서 얘네들이 크게 활약하기는 좀 너무 제한적이지? 장기전에서는 충분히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림버스 메타상으로는 자주 쓸 것 같진 않다. 근데 뭐 장난감 정도 될 것 같다 정도긴 하고요. 차원장인 오티스, 아니 카락스가 아니고 오티스요. 어, 차원찢개 오티스. 어, 공격 시작 전 공격, 아, 최대 공명수 마이너스 일정 수치 받고 공격 가중치 증가.
어, 뭐 질투인데 W덱에서는 질투가 질투들이 거의 그 필살기다 보니까 공절, 공절만 해도 필살기니까 명을 잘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긴 하겠네요. 음, 다음 턴이라는 거는 좋네요. 이번 턴이면 못 쓰니까, 그치? 적처치 시 충전의 횟수 증가. 그러니까 그러면은 오티스가 삼스 쓰기 전에 차원, 차원 찢개를 먼저 써서 이제 신속 부활을 얻은 다음에 다음 턴에 저 삼스를 쓰라는 거 아니에요? 어, 이 W용이야 사실상. 공격 가중치 증가. 그것도 저거고 차원균열. 뭐 그냥 클래시컬하네요. 그 침식이랑 각성이랑 크게 차이가 없네. 뭐 코인값이나 이런 거나 차별이 있겠지. 그냥 효과는 똑같네요. 그리고 충전 횟수 최대치 증가. 충전 마이너스 일정 수치당 충전 횟수를 소모하는 스킬의 피해량 증가. 와, 잠깐만. 야, 요걸로도 피해량 증가하고 요걸로도 피해량 증가한다고? 그러면은 야, 깡, 깡 피해량 증가 이게 얼마나 증가하는 거냐? 이거 미쳤는데? 뭐 그, 그 퍼센트를 봐야겠다마는 어... 꽤 빡세게 증가시킬 수도 있겠네요. 어. 뭐 아무튼 그래서 자, 멀티크랙 히스클리프. 뭐 광전 나쁘지 않은데 광전이 효과를 받으려면은 더블 덱이 아닌 되게 애매한 엠원 저 로자나 뭐 이런 애들 덱이고 덱일 것 같고, 뭐 디버프는 좋을 것 같아요. 타격 취약까지 낭낭하게 붙어있고. 그리고 파우스트, 음, 뭐 질투 취약 좋을 것 같죠. 음, 그 더블 덱이랑 잘 어울, 어, 잘 어울릴 것 같죠. 근데 멀티크랙 자체가 이제 좀 초장기, 예, 초장기전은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장기전 지향인 거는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림버스 컴퍼니에서 장기전이 필요한 컨텐츠가 꽤 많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어, 얘네들이, 얘네들이 크게 활약을 할 만한 데는 제한돼 있을 거다. 그리고 뭐 오티스는 뭐 클래시컬하게 광역 깡딜, 광역기 플러스 깡딜의 가능성이 높죠. 아, 드디어, 드디어 이번 주 목요일이구만. 자, 목요일날 이제 이거 플레이 하러 가야죠. 자, 그럼 오늘 공지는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하고, 예, 워프 특급 살인사건 때 봅시다. 자, 그러면 오늘의 공지 탐방 여기까지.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빰.